어, 어, 그래서 사람 별로 없다. 양고기. 되게 크진 않다. 안녕하세요. 어, 여기 앉아야겠다.
이거 북해도 세트 A 하나랑요. 청어 하나랑 한라산 하나.
네. 양갈비가 이백사십 그램, 그 다음에 등심이 백오십 그램, 북해도 짬뽕, 마늘밥. 와, 이거 미쳤다. 장을 한번 먹어볼까?
간장 마니아.
오, 죽이는데? 맥주도 하나 주세요. 카스. 오늘의 잔은 한맥이다, 한맥. 한맥. 처음처럼. 저는 첫 잔은 소맥으로 할게요. 되는 걸로. 하지 마라. 짠. 바로바로 나오는구나.
어? 뭐야? 원샷 했어?
응.
언제?
그럼 원샷 해야지. 마늘밥 한번 먹어볼래?
아니 이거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다.
왜? 맛이 어떤데?
마늘 맛이 많이 나.
아, 진짜? 나는 마늘맛 엄청 좋아하는데.
입에서 막 마늘 막 나올 것 같아.
음. 음. 마늘 향이 강하네. 맛있는데?
헐, 싸서 먹어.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음.
맛있다.
불향 엄청난데?
음. 음. 네. 밥을 안 먹어서 배부터 채우자. 술 먹기 전에.
진석이 술 먹어 아니야. 이제 양고기 먹자.
음. 짠. 어때? 부드러워?
음, 부드러워.
와사비에다가 소금만 딱 찍어서 먹어볼게.
음, 괜찮다, 그것도.
음. 엄청 부드럽다.
그니까.
음. 근데 짬뽕 왜 이렇게 맛있냐? 짬뽕 퀄리티는 웬만한 짬뽕 전문점 못지않아요, 진짜.
안 매워.
안 맵고 불향이 진짜 미쳤어. 정말 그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짭조름한 그런 맛. 짠. 그냥 먹는 게 이게는 원액이 맛있어. 먹어볼까? 김에서 한번 먹어볼게.
뭐야, 맛없을 것 같다며. 아나?
음.
음, 부드러워, 진짜.
음.
맨날 내 얼굴 가려. 이거, 이거 먹어봤어, 이거?
음, 보여줘야 될 거냐. 뭔데?
아, 네 앞에다가 이렇게 해, 네 얼굴에다가.
카메라가 여기 있잖아. 이렇게만 카메라 안 보여, 봐봐.
아니.
맞지? 너도 방금. 어? 어, 남았구나.
음. 뭐 살치살 뭐 그런 거 아니었어?
어.
양살치 이런 거.
등심.
맛있다.
아. 음. 소금 찍어 먹는 것도 맛있다. 토마토도 맛있다. 짠.
<laughs> 먹으라는 건데.
음.
짠이래.
짠. 구워지니까 너무 좋다.
알겠어.
부드러워? 지금 이건 어디예요? 아, 등심살이에요? 안주가 새로 나왔으니까 짠.
나는 이거.
음, 담백하다.
이거 와사비 더 달라 그러자.
음. 와사비랑 소금 좀 더 주세요.
더 부드럽지 않아? 갈비보다? 등심이?
음, 내가 얘기해줄게. 등심은 조금 퍽퍽살 같은 느낌.
응, 와사비 새로 왔어요. 소금도 새로 왔어요.
와사비 너무 많이 넣었지?
아,
기침 넣어. 와사비 많이 넣더라. 야, 와사비는 아무나 먹는 게 아니야. 황사빠 아니면 못 먹는다고, 그 정도는. 이게 등심이거든요? 두툼하잖아. 여기다 가지, 가지 넣고 소금을 딱 넣고 와사비 있잖아. 아까 이 정도 넣었거든?
아.
먹어볼게. 와사비를 즐겨야 돼.
그게 즐기는 거야? 즐기는 거야? <laughs>
음, 됐어, 나는. <laughs> 야, 나 와사비 잘 먹는데 어, 참으려고 했거든. 안 되더라고. 소금 딱. 와사비는 근데 조금만 먹어야 돼.
어, 조금씩만 먹자 우리.
음.
욕심 부리지 말고. 죽을 뻔했네 아주.
단 와사비가 있고 매운 와사비가 있는데 이거 너무 매워.
어우, 어.
음. 난 짬뽕이 너무 맛있어, 진짜 개인적으로.
다 먹어.
여기 짬뽕집 해도 될 것 같아. 왜 이렇게 맛있어, 짬뽕? 아니, 이게 백종원 짬뽕보다 더 맛있어, 솔직히.
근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조금 싫을 수도 있어. 하나도 안 맵거든.
아, 그렇지, 그렇지. 어, 하나도 안 매운데, 근데, 음.
짬뽕을 막 맵고 막 얼큰하게 먹고 싶은 사람들은 있는데 이렇게 자르면 안 돼요. 자기는 팔 알, 나는 구 알?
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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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짠.
어우, 짜!
이렇게 짜게 먹어.
어! 아, 소금 얼마나 찍은 거야?
이 마음가짐이 틀려 먹었어.
뭘 틀려 먹어?
소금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야, 엄청 짜, 지금.
안 됐어, 소금이야. 너가 그러면 안 됐어.
어우, 짜.
야, 근데 여기 인테리어가 좋다. 저기 있는 술 그거 다 먹어놓은 건가?
와인 아니야, 와인?
응.
사자.
짠. 아. 이거 왜 안 매워, 왜? 한 달치 와사비 다 먹었네.
아, 빨리.
나는 와사비를 사랑하니까.
아, 빨리. 아.
어, 김여사 오늘 좀 술 좀 봤나봐. 웬일로 오늘 과음하는 거 아니야? 자, 짠.
아. 아우, 따가워.
자, 황사빠 마지막 잔입니다.
나도 마지막 잔.
짠. 아우.
또 먹어? 짬뽕 국물?
국물만 딱 먹고 일어나야지.
숟가락으로 먹으면 안 돼?
응?
여기서 이렇게 늙은 티가 나.
아재가 아재 다워야지. 아제스.
아, 근데 왜 저 어려 보인다 그러면 좋아해?
오버클러스 아제스.
뭐래? 아니, 왜 어려 보인다 그러면 좋아하냐고 그러면. 아재스러워야지.
근데 베이글요, 이거 뭐야?
아, 됐어.
그런 거지, 베이글남.
지랄.
옆에 대창집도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같이 해요.
아, 그러시는구나. 어쩐지, 어쩐지 대창집 유니폼이 있어갖고.
유니폼을 입고.
주방도 이어져 있어가지고.
아, 이어져 있어요?
이어졌다.
아, 여기서 대창 주문해도 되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추워졌어.
간단하게 맥주에다가 딱 먹으면 딱 맞겠다, 그지?
마른 안주 먹자.
어.
어, 이렇게 추워. 밤 되니까 너무 춥네.
아, 먹, 먹태구이 있다.
어디?
칭따오에 먹태구이 먹자.
이런 데 와가지고 먹태구이 먹어?
오, 괜찮다. 츠츠화 한번 가볼게요. 여기 먹태구이에 간단하게 자리가 있나? 저
안쪽에 자리 남았.
안쪽에 있어요? 어, 안쪽에 있다요. 아, 되게 크네.
보시고 벨 눌러주세요.
네, 어, 되게 크다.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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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맥주 안주로 최고. 이거 먹자.
이거 시켜?
당첨.
그래.
칭따오가 있어. 대박.
야, 생맥주 칭따오는 처음 보는데?
이거 먹어보자 우리.
와, 천장이 진짜 이쁘다.
네요.
고맙습니다.
칭따오 생맥주.
생맥.
아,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왜 저래?
<laughs> 맛있다.
나 이거 먹고 싶었거든. 편하지?
김여산 나이트클럽 왔어요.
요즘 나이트가 없어. 튀긴 거에다가 매콤함이 어우러져가지고 감칠맛이 도는 게 이 술안주에 너무 좋은 거야. 아, 맛있다.
아우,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렇게 알바가 참 싹싹하면 기분이 좋아.
예쁘고 착하고.
그래.
다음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